여러분, 새로운 것은 왜 보급되기 힘들다? 새로운 것이 개발되면 보급이 쉽지 않아요. 브랜드 가치가 없거든. 사람들이 뭔지를 몰라. 그 설명하는데 힘들어. 너무 알려진 건 또 왜 힘들다? 당연히 레드오션이니까 힘들지. 경쟁이 심해서 힘들어. 그게 여러분 생각에는 신규는 다 잘 된다? 아니에요. 절대 아니에요. 아주 유명한 사례가 있죠. 자동차가 나오고 나서 처음에 타이어는요, 고무 타이어였어요. 지금은 무슨 타이어죠? 에어 타이어죠. 안에 공기가 들어있고 고무가 꽉 차 있지 않잖아요. 처음에는 고무로 꽉 차 있었어요. 그러니까 뭐 얼마나 덜컹거리겠어. 고무가 아무리 공기 타이어보다는 더 훨씬 충격 흡수율이 적죠. 그래서 고무 타이어로 전 세계가 다 쓰고 있었던 때 진짜 어떤 멋진 사람이 에어 타이어를 개발한 거예요. 여러분 고무 타이어 지금 여러분 지금 상황에서 에어 타이어하고 고무 타이어 있으면 뭘 쓰겠어요? 당연히 아니, 고무 타이어는 상품도 아니지. 그때 이 에어 타이어를 개발한 사람이 이렇게 생각했어요. 나오면 전 세상이 한순간에 바뀔 거다. 자, 여기에 바로 여러분이 인지 못하는 인과관계가 있다 이 말이에요. 이 사람이 이 생각만 했더라면 10년을 소비하지 않았습니다. 상품이 출시되고 10년간 안 팔렸어요. 왜? 이렇게 좋은 게 돼? 재료 좋지, 그죠? 효과 좋지. 뭐 모든 면에서 따라올 수가 없죠. 근데 이 사람이 뭘 못 본 줄 아세요? 바로 이것이 인과가 안 보인 거라고. 인과가 여기서 1 띄어버린 거야. 아, 이건 잘 팔릴 거야. 여기에 과가 하나씩 들어가서 이 과 때문에 이 인이 안 되는 거야. 인과, 과인, 인과, 인, 과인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게 안 보였어. 뭐가 안 보인지 아세요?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고무 타이어만 팔고 있잖아요. 고무 타이어만 가지고 먹고 사는 체인이 형성돼 있잖아요. 만약 이 타이어가 팔리면 이 사람이 어떻게 돼요? 다 죽잖아요. 아니, 너무 간단한 논리 아니에요? 그럼 이 사람들이 어떻게 나오겠어요? 알잖아요. 집단. 린치까지는 아니지만 집단으로 방어를 하는 태도가 나온 거죠. 상품이 나오자마자 이쪽에 있는 모든 타이어 업계가 다 담합을 한 거죠. 이 사람 상품을 아예 꺼내지도 못하게. 예, 그냥 고객이 오면 이건 아예 이래서 안 좋다. 터지면 큰일 난다. <laughs> 느낌이 와야 하는. 터지면, 맞아. 저거 터지면 오 진짜 큰일 나겠네. 타이어 펑 무너지면서 뭐 고객들이 뭘 알아요? 그 말 한마디에 그냥 그러네. 결국 안 팔리고 말았습니다. 10년이 지나서야 이 사람도 계속 싸웠겠지 이제 <laughs> 팔라고. 결국 어떻게 팔았냐? 이 사람이 항복을 한 거죠. 이 타이어를 이 사람들이 공급권을 주고 이 사람들이 판매함으로써 상황이 끝난 거예요. 그래서 오늘날 여러분이 에어타이어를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. 그럼 이 사람이 정말 인지 못한 게 뭐예요? 인간 심리를 모르는 거예요. 이익과 결부돼 있을 때는 좋은 것보다 이익을 선택한다. 맞습니까? 틀립니까? 네, 여긴 어르신들이 많아서 그냥 한순간에 다 <laughs> 젊은 사람들 이거 잘 모르는 사람 많아요. 좋으면 팔릴 거다. 천만의 말씀. 이익과 결부되면 좋은 것도 그 다음이에요. 여러분 정치에서 보지 않아요? 우리 조선시대 정치 들어가 보면 그죠? 아무리 좋은 것도 권력에 도움이 안 되면 사장시키는 거잖아요. 이런 간단한 논리를 모르는 거. 논리란 게 인과를 말하거든요. 논리가 앞뒤 관계가 안 맞는 걸 논리적이지 않다 이 말이고, 앞뒤 관계가 맞다. 이것이 논리적이라는 뜻이에요. 합리적이라는 말은 앞뒤가 체계를 가지고 있으면 합리성을 갖는 거예요. 이런 생각을 못하면 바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. 예. 그래서 우리 인간 역량에 대해서 세상에서 모르는 걸 알아내는 온리원 역량. 근데 이거를 팔아내는 셀링 역량. 이 두 가지는 분리해서는 안 되는 거더라.